12살의 임진왜란, 가을 겨울 중에 막정. 날이 제법 쌀쌀해졌다. 큰아가씨의 결혼 이후로 다나 아가씨는 다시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큰 비가 온 뒤로는 방에 누워서만 지냈다. 다나 아가씨는 밥을 거의 먹지 못하고 달콤한 것만 찾았다. 윤겸 도련님이 꿀 한 통과 소금에 절인 오이와 무를 보냈다. 다미는 그 중에서도 꿀을 보내왔다는 소리에 무척 기뻤다. 복이 아줌마와 얼마 전 따둔 모과 30개를 이제 꿀에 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다미는 아주머니와 나란히 앉아 모과를 썰었다. 모과 향기에 취해 손가락이 아픈 것도 막정 아저씨 걱정도 잊었다. 그 숭한 놈이 기어이 사고를 치러 올 것인디. 복이 아줌마는 일을 하면서도 심란한 것 같았다. 윤겸 도련님네 노비 송노가 달아난 일 때문이었다. 달아나는 노비야 흔했으나 이번에는 달랐다. 며칠 전 송노가 분개를 데리고 함께 달아나려다 분개만 잡힌 일로 온 동네가 온통 떠들썩했다. 결국 동네 사람들은 모두 막정 아저씨 부인 분개가 송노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으리가 막정이를 워낙에 신임하시니께 젊고 예쁜 여종이랑 짝을 지워주셨다마지만 사실 송노랑 분개는 철들기 전부터 서로 좋아했단 말이지. 사실 오생원 댁 사람들 모두 둘의 사이를 알고 있었으나 그동안 아무도 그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막정 아저씨가 무섭기도 하고 입에 담기에 부끄러운 일들이기 때문이었다. 참으로 짐승 같은 것들이로군. 오생원은 심란한 듯 헛기침만 해댔다. 막정 아저씨도 둘 사이를 모를 리 없었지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체면을 지켜왔었다. 네 이놈! 그러나 이 서글픈 침묵은 금은밤을 가르는 오생원의 호통으로 산산이 깨지고 말았다. 그날 밤 송노와 분개가 함께 있다가 하필이면 오생원의 눈에 띈 것이었다. 개들에게 몰래 밥을 주러 나왔던 오생원은 울타리 밑에 웅크리고 숨어있는 두 사람을 발견했다. 어둠 속에서 비로소 그 둘의 모습을 알아보고 오생원은 분노했다. 눈에 띄는 대로 작대기를 집어들고 사정없이 매를 때렸다. 세 마리 개들이 맹렬히 짖어대며 달려들고 잠에서 깬 사내종들이 뛰쳐나왔다. 송노는 옷가지와 짐을 버리고 달아나 버렸다. 송노가 분개를 놔두고 달아나면서 내뱉은 말도 노비들 사이에서는 화제였다. 내 여자란 말이요. 내 죽거든 넋이라도 와서 분개를 데려갈 거요.
퇴, 더러운 양반 세상. 담이는 오생원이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을 처음 보았다. 점잖고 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여종에게 매질을 하는 것도 처음 보았다. 오생원은 분개를 방에 가두고 몹시 때렸다. 분개는 피하지도 않고 그저 맞기만 했는데 대신 막정이 아저씨가 들어와 흐느끼며 주인에게 빌었다. 오생원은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복이, 자네 오늘부터 이 방에서 분개를 데리고 자게. 문에는 걸쇠를 단단히 채워두고 밖은 사내종들저러 지키라고 해.
오생원은 이렇게 말했다. 그날은 여러모로 오생원에게 힘든 날이었다. 아침에는 이나 도령이 느닷없이 집안이 뒤집어질 소리를 했다.
저는 벼슬에 나서지 않겠습니다. 글 공부는 이만하면 되었다 생각합니다.
오생원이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이나 도령은 형님들 대신 벼슬을 하였으니 자기는 매사냥이나 양잠, 양봉 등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제대로 공부해 생계에 보탬이 되는 길을 찾겠다고 했다. 오생원은 아무리 형편이 어렵더라도 어떻게든 과거 시험을 보도록 도울 거라며 길길이 날뛰었으나 이나 도령의 결심은 굳었다.
무슨 일을 하건 가족들의 생계를 제 힘으로 책임진다는 것이 옛사람의 말씀에 갇혀 사는 것보다 결코 못하지 않다고 봅니다. 만일 제가 무예가 뛰어났다면 무기를 들고 전쟁터로 갔을 것입니다.
끝없는 설득과 호통이 이어졌지만 오생원은 아들의 고집을 꺾지 못했다. 그날 오생원은 홀로 조상의 신주에 절하며 눈물을 흘렸다. 담이는 물만 밥과 절인 무를 차려서 막정이 아저씨 방에 넣어주고 다나 아가씨에게로 갔다. 아가씨는 겨우 몇 술만 뜰 뿐이었다. 내 밥 구돌이 주려무나. 지난 여름 이나도령이 잡아다 준 거북이 구돌이는 아직 물그릇 속에서 살고 있었다. 그릇이 작아서인지 그다지 자라지는 않았다. 다나는 오이와 상추, 가끔 애벌레와 풀벌레를 잡아다 주며 정성껏 길렀다. 너무 가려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다나 아가씨는 방에서 머리를 묶은 채로 지냈기 때문에 이가 들끓었다. 스스로 이를 잡아 물그릇에 빠뜨렸다. 하지 말라고 말려도 버릇이 된 것 같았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다고 했다. 살펴보니 머리 가죽이 헐어서 벗겨지고 심지어 피가 나는 곳도 있었다. 다미가 빗질을 해주려고 했지만 빗질을 할 때마다 머리칼이 뭉텅이로 빠졌기에 그나마도 포기했다.
처음으로 얼음이 얼던 날 윤겸 도련님이 편지와 매사냥꾼이 도착했다. 다나 아가씨도 막정 아저씨도 누워있고 분개 아줌마는 방에 갇혀 지냈다. 날이 쌀쌀해져서 먹을 것도 부실하던 차에 큰 도련님에게서 편지가 온 것이었다. 놀랍게도 오생원이 그동안 재주 많은 매 한 마리를 구해달라 부탁했던 모양이었다. 윤겸 도련님이 보낸 매사냥꾼이 작은 매 한 마리를 회에 앉혀 집안으로 들여왔다. 아직 한 살이 안 된 보라매라지만 늠름하고 용맹한 소년 장수 같은 위엄이 있었다. 가죽 눈가리개를 하고 발에는 청동방울을 달았다. 이나 도령의 얼굴에 감탄의 빛이 돌았다.
잘 길들인 재주 많은 매라는구나. 다룰 수 있겠니?
오생원은 누그러진 목소리로 물었다. 이나 도령은 보라매를 보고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러고는 바로 매사냥을 배우겠다며 매사냥꾼과 함께 나가겠다고 했다. 미백이와 족백이, 흑순이 삼총사가 신나게 뒤를 따랐다. 우울하고 씁쓸하기만 했던 이 집에 모처럼 활기가 돌았다. 이나 도령이 매사냥꾼 일행과 나가버린 후 오생원이 조용히 다미를 불렀다.
담아, 너 혹시 고향 소식은 들은 바가 없더냐?
다미는 깜짝 놀라 고개를 저었다. 오생원은 매일 전국 각지의 사람들과 두루두루 편지를 주고받았다. 오생원은 바깥 세상 소식을 알아보곤 했는데 오늘 이들의 편지에 다미 고향 마을인 전라도에 대한 소식이 있었던 모양이다. 오생원은 그동안 산복이 오빠를 수소문하고 있었다고 했다.
전란 초에는 한양에 이어 40일 만에 평양까지 왜놈의 발에 짓밟혔다지만 전라 좌수사 이순신이 5월에는 옥포, 합포, 적진포에서 6월에는 사천, 당포, 당항포, 율포에서 승전보를 올리고 7월에는 한산도에서 마침내 대승을 거두었다는구나. 그렇기에 전라도 땅은 적으로부터 지켜진 것이지. 전국에서 의병들도 일어났다고 하고 평범한 농민들도 무기를 들고 나라를 지키겠다며 몰려들었단다.
다미는 조선군의 승리보다도 오생원이 그동안 산복이 소식을 챙겼다는 사실이 더 놀라웠다.
특히 경상 서쪽에서 정인홍, 곽재우, 김명 같은 의병장들이 맞서 싸우지 않았더라면 전라도 땅은 왜놈들의 발에 짓밟혔을 것이다. 그 중에 홍의장군.
곽재우를 따라다니는 용맹하기로 이름난 소년 장수가 있다는데 아직 스물이 또 되지도 않았다는구나. 그가 어느 날 외놈의 머리를 들고 와서 의병장에게 바치고는 자기를 받아달라고 했다는 거야. 외놈에게 가족을 모두 잃고 노예로 끌려가다가 제 손으로 외놈과 말을 죽이고 달아났다고 하더란다. 그 용맹함이 참으로 대단하지 않느냐? 그런데 그 자가 무주에서 온 사람이라는 것 외에는 알려진 바가 없단다.
무주 사람, 소년 장수. 담이는 하루 종일 삼복이 오빠 생각으로 가슴이 두근거렸다. 편지 속에 소년 장수가 오빠가 아니라고 해도 삼복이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처음으로 생겼다. 담이는 장독대에 물그릇을 놓고 하늘님에게 기도를 했다. 서리가 내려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한 아침, 담이는 제일 먼저 일어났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늘 담이를 보면 제일 먼저 달려오던 세 마리 개가 안 보였다. 어제 사냥에서는 인하도령의 매가 꿩을 두 마리나 잡아왔고 개들은 몹시 흥분했었다. 가족들은 모처럼 꽁거기로 탕과 만두를 먹었고 개들은 내장으로 상을 받았다. 다나 아가씨도 만두를 두 개나 먹었고 다들 배불리 먹고 깊은 잠에 빠졌었다. 족배기는 뒷마당에 있었다. 발견했을 때 이미 뻣뻣하게 굳어 있었다. 허리가 부러진 채 죽었다. 누군가 족배기를 세게 걷어찬 것 같았다. 오생원이 달려나와 한참을 껴안고 울었다. 흑순이와 미백이는 대나무 숲에 숨어 아무리 불러도 가까이 오지 않았다. 그때 복이 아줌마가 달려나오며 소리쳤다.
이를 어째 분개가 기어이 달아났구만은요.
며칠은 지킨다고 지켰으나 어젯밤에 모두 골아떨어진 것이었다. 감시가 느슨해지자 송노는 기어이 분개를 데리고 도망쳤다.
방문에 자물쇠와 걸쇠를 달아두지 않았더냐?
오생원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다그쳤다. 분개가 갇혔던 방에는 자물쇠가 그대로 걸려 있었다. 문을 따기가 여의치 않자 송노는 반대편 마구간으로 들어가 구들장을 파냈다. 몇 시간이나 걸렸을까? 아마 밤새도록 짐승처럼 흙을 퍼냈을 것이다. 그것을 무어라 불러야 할까? 집착? 사랑? 분노? 점박이 말 옆에는 송노가 밤새 퍼낸 흙더미가 산처럼 쌓여 있었다.
분개가 달아난 후로 막정이 아저씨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자리에 누운 채 아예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밥도 안 먹고 오생원이 달래고 매를 때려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다 한밤중에 가끔 소리를 지르거나 가슴을 쥐어 뜯으며 울었다. 마음에 깊은 병이 든 것 같았다. 동짓날이었다. 팥죽 한 마를 쑤어서 온 가족이 나누어 먹었다. 이나도령의 매가 사냥을 잘했기에 내내 꿩고기가 끊이지 않았다. 복이 아줌마와 팥죽을 끓이고 꿩고기를 구웠다. 오생원은 팥죽을 사당에 바쳤고 이씨 부인은 집안 곳곳에 팥죽을 뿌렸다. 팥죽이 나쁜 귀신을 쫓고 액운을 막아준단다. 다나 아가씨도 기운을 내어 조금 먹었다. 해스케진 얼굴이 안쓰러웠다. 다미는 막정이 아저씨 방에도 팥죽 한 그릇을 가져다 주었다. 아무리 땔나무가 귀하다지만 아무도 불을 안 피워서 방이 얼음장이었다. 모두 막정이 아저씨를 헛개비 취급했다. 이제는 일어나라고 소리치거나 나무를 해오라고 하는 사람조차 없다. 음식을 가져다주고 이불을 덮어주는 사람은 다미뿐이었다. 동지 팥죽이어요. 나쁜 귀신을 쫓아준다고. 막정이 아저씨는 똑바로 누워 천장을 보고 있었다. 눈을 뜨고는 있는데 무엇을 보는지 모르겠다. 팥죽을 내려놓고 나가려다 한동안 옆에 가만히 앉아 있었다. 심하게 얼은 얼굴, 더 이상 그 얼굴에 분노는 없었다. 아저씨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자니 방안이 온통 물로 가득 차올랐다. 슬픔이었다. 그날 밤 큰 눈이 내렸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눈이 반자나 쌓여 있었다. 막정이 아저씨는 그렇게 숨을 거두었다. 옆에는 꽁꽁 얼어붙은 팥죽이 한 그릇 놓여 있었다. 쇄미록 오희문의 일기 중에 병신년 11월 25일자입니다. 다나의 증세는 여전하다. 머리카락을 여러 달 빗지 않은 데다가 묶은 채 풀지 않았기 때문에 이가 득실거려 자신의 손으로 이를 잡아 그릇에 던지는데 그 마릿수를 헤아리지 못하겠다. 이 때문에 머리카락 주변이 헐어 그 괴로움을 이기지 못한다. 가련하다. 아침에 계집종 홍생원의 처소로 보내 절인 무 한 사발을 얻어오게 했다. 병든 아이가 이것을 물만 밥을 조금 먹었다.
네, 이번 장은 12살의 임진왜란 막정 부분이었어요. 오생원 집안에 지금 굉장히 위기가 들이닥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종으로 있었던 그 노비들 중에 서로 이렇게 연인이었던 노비들을 떼어놓고서 다른 사람과 결혼을 시켰기 때문에 이 남자 노비가 너무너무 분노하여서 이 세 마리 오생원이 굉장히 아꼈던 세 마리 강아지 한 마리를 발로 걷어차서 죽게 한 것 같아요. 이 오랜 옛날 전에는 이렇게 머리나 이렇게 털 속에 자라나는 이라고 하죠. 이들이 이런 것들조차도 작은 잔병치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앓다가 시름시름 죽었던 것 같아요. 지금 다나 아가씨도 상태가 무척 안 좋은 것 같고요. 이 피를 빨아서 사는 기생충들, 그런 것들, 동물들 털이나 사람들 머리나 이런 털 속에 숨어 사는 것들이 너무 많이 <clears throat> 많아져서 피를 빨거나 기생하게 되면 왜 몸에서 힘이 빠지고 동물들도 시름시름 앓고 굉장히 기력을 잃어가면서 서서히 이렇게 죽음의 문턱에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너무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참 안타깝고요. 그 당시에는 간단하게 처방할 수 있는 약들이 없었기 때문에 1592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으로 치면 흔하게 약 몇 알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었던 잔병치레들이 이 당시에는 큰 아주 일이었던 것 같고요. 이 보통 나무로 지어진 집이나 집으로 지어졌던 옛날의 집들은 이 추운 겨울, 그때 당시만 해도 겨울에는 몇십 도, 영하 몇십 도로 떨어지는 기온이 내려가는 게 일도 아니었을 거기 때문에 단열재라든지 마감 같은 온돌, 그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clears throat> 개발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이렇게 방안이 얼음장으로 부엌에서 이렇게 불을 떼야 되죠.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모든 방 안으로 열기가 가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불을 떼지 않으면 이렇게 방 안이 꽁꽁 얼어서 음식이 얼어버릴 정도로 추운 날이었고요. 이 분개가 송노하고 도망을 가버리고 나서 막정 아저씨 또 역시 거의 넋이 나간 거죠. 넋이 나간 상태로 이렇게 아무런 삶의 희망이라든지 어떤 의미가 없어진 상태로 그리고 먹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름시름 앓다가 거의 넋이 나간 상태로 이렇게 생을 마감하게 됐고요. 굉장히 슬프고도 좀 충격적인 저에게는 그런 챕터였어요. 막정. 그래서 이 막정 아저씨의 이름을 따서 이 챕터 이름이 막정이거든요. 이 12살의 임진왜란 거의 몇 챕터 남지가 않았어요. 이런 상황들을 모두 꿋꿋하게 이겨내고 정신줄을 한마디로 놓지 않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을 보살피며 지내고 있는 12살 소녀 다나가 정말 저는 굉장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에 오생원이 다나의 오빠 삼복이를 수소문하고 있었다는 무주 출신이죠. 전라도의 어떤 굉장히 용맹스러운 아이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게 아마도 오빠 삼복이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 가고 있어요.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12살의 임진왜란 재밌게 들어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저와 함께 이 이야기들을 함께 즐겨주시는 분들이 저는 무척 고맙기도 하고요. 이 이야기들 저는 정말 뜻깊어요. 제가 역사적인 부분, 전통적인 부분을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읽으면서 이렇게 눈물이 글썽거리는 장면들 정말 네, 정말 많이 있고요. 감동도 있고 잔잔하지만 작가의 필체도 그렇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12살의 임진왜란은 이렇게 제가 중간중간 다른 이야기들을 넣는 읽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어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찾아서 한번 보셔야 할 건데요. 거기에 script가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눈으로 한번 들으시면서 이 에피소드 트랜스크립트라고 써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거기에 이렇게 auto-generated transcript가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 한국말로 쓰여진 부분들 들으면서 눈으로도 한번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한번 스크립트는 조금 업데이트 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제가 계속해서 한번 마지막 남아있는 챕터들을 곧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고요. 12살의 임진왜란으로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